예, 안녕하세요. 금요일 새벽입니다. 예, 지금 시간이 1시 정도 됐네요. 오늘만 또 잘 버티면 토요일 또 일요일은 또 쉴 수 있으니까 여유로운 금요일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금요일 날은 제가 경남 사천에 내려가서 이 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토요일 날은 진도, 경남, 전남 진도에 제가 가서 또 그 민박집인데 거기 또 설치할 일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올라와서 일요일 날은 여기 천안에서 또 제가 어디죠? 강원도 고성, 예, 통일전망대가 있는 약 한 시간이 꽤 걸릴 것 같습니다. 거기에 제가 아침 일찍 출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말에는 제가 쉬지 못할 것 같고요. 제가 목요일 날이죠. 어제, 벌써 어제가 됐네요. 목요일 날 제가 경기도 시흥시 정왕동에 다녀왔습니다. 경기과학기술대학교 안에 있는 주식회사 다온캠이라는 업체인데요. 이 업체는 과학기자재를 전문적으로 도소매하는 업체입니다. 과학기자재 종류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 중에서 보통 그 실험기구 있죠. 비커. 예, 실험기구 중에 비커가 있는데 그 비커를 쓰고 나서 이 건조하는 그런 과학 그 실험 도구를 건조하는 그런, 어떻게 보면 건조기죠. 그것을 이제 대학교나 연구실에 납품하는, 예, 도소매로 납품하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 업체가 바로 주식회사 다온캠이라는 업체인데요. 소개로 제가 기존에 저희 거래처 대표님께서 전화가 오셔서 잘 아시는 지인분이 뭐 단말기가 필요하다고 해서 제가 다녀온 케이스입니다. 정말 이렇게 소개건이 들어오면 아, 좀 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다시 고쳐 먹습니다. 예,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고요. 저희 업체는 지금 시흥시, 그 다음에 안산, 인천, 연수구, 송도, 부천, 검단, 김포, 강화, 양천구, 경기도 전 지역은 제가 다 하고 있습니다. 뭐 수원, 팔달구, 권선구, 안양, 만안구, 광명, 과천, 하남, 광주, 성남, 구리의정부, 경기도는 제 손아귀에 있습니다. 경기도권에서 카드단말기 포스기를 설치하고 싶으시면 저에게 전화 주십시오. 제가 직접 가서 설치도 해드리고 사용 방법뿐만 아니라 카드 단말기 포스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카드사별로 가맹점 신청을 해야 됩니다. 가맹점 신청도 제가 직접적으로 현장에 가서 해드리고 있고요. 물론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카드 단말기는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게 카드 단말기인데요. 카드 단말기는 쉽게 말씀드리면 사용 조건이요, 렌탈이 있고 또 구매도 있습니다. 렌탈 같은 경우는요, 2년 렌탈 같은 경우는 저희가 16,000원에 해드리고 있고요. 3년 렌탈인 경우에는 12,000원에 저희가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매를 할 경우에는 28만원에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업체에 비해서 저희 업체는요, 이 단말기를 구매하시는 분들에게 특별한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3년 안에 이 단말기 자체에 문제가 있으면 저희가 새 제품으로, 같은 종류의 새 제품으로 교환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즉 3년 보증제를 실시하고 있고요. 포스기도 마찬가지고요. 포스기도 이런 유선카드 단말기처럼 2년 렌탈, 3년 렌탈이 있고요. 일시불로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전화상으로 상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무선카드 단말기도 저희가 취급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키오스크도 저희가 취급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다른 CCTV나 이런 걸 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CCTV를 설치하는 업체한테는 하지 마십시오. 카드 단말기 포스기 설치는요. 왜냐하면 전문성이 떨어집니다. 저희 업체는 오로지 카드 단말기 포스기 키오스크만 전문적으로 설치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저희 업체를 신뢰해 주시고 이용해 주시고 소개도 많이 해 주시고 계십니다. 저희 업체는 3천여 군데의 가맹점을 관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24시간 콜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말, 주중에 카드 단말기 포스기를 사용하면서 발생하는 모든 문제점들에 대해서 저희가 급하신 경우에는 주말에도 제가 직접 방문해서 AS도 해드리고, 만약에 AS가 안 되는 경우에는 카드 단말기를 그냥 또는 포스기를 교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신뢰를 하고 있고요. 철저하게 저희는 24시간 콜센터를 운영하고 있고요. 그리고 연휴, 그 다음에 공휴일, 그 다음에 토요일, 일요일 주말에도 출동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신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어제 좀 목요일날 다녀온 그 정왕동의 주식회사 다온캠에 무선 카드 단말기를 납품하고 왔는데요. 이곳은 사용 조건이 이렇습니다. 무선 카드 단말기는요, 통신비가 별도로 발생을 합니다. 11,000원이고요. 그리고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 단말기를 제가 무선 카드 단말기를 납품해드리고 왔는데요. 통신비는 월 11,000원으로 정액제로 지불되고 있습니다. 통신사는 KT입니다. 그리고 그 다온캠 대표님께서는 이거를 23만원에 구매를 해 주셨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 통신요금은 그 정액제로 11,000원 나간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통신요금 약정이라는 게 있는데요. 1년 동안 의무적으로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위약금이 발생한다는 점도 이 자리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한번 다온켐 업체 영상을 담아왔으니까 함께 같이 보시죠. 예. 주식회사 다온캠에 납품해드린 무선카드 단말기입니다. 대표님에게 자세한 사용법까지 말씀을 드렸고요. 법인 업체이기 때문에 준비 서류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카드사별로 가맹점 신청을 현장에서 제가 1시간에 걸쳐서 마무리를 해드렸습니다. 현금 영수증도 가능하고요. 삼성페이 결제도 가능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 기기가 바로 주식회사 다온캠에서 전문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과학 기자재인데요. 바로 비커 등을 건조시키는 그런 기계입니다. 포스기 키오스크가 필요하시면 저에게 전화 주십시오. 직접 방문을 해서 자세히 설치, 상담, 사용법, 사용 방법까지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